고관절을 유연하게 만들어주는 앉아서 걷기 운동입니다. 의자 앞쪽으로 엉덩이를 당겨 앉아주시고 양손은 가볍게 흔들면서 제자리 걷기 해보겠습니다. 여덟 번 함께 걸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번에는 손과 무릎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허벅지 편하게 올려주시면 됩니다. 오른손에 오른 무릎, 왼손에 왼 무릎 만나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번에는 팔꿈치와 같은 쪽 방향의 무릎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덟 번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오른 팔꿈치가 왼쪽 무릎을 만날 수 있게끔 반대 방향으로도 해보겠습니다. 여덟 번 함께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